지수함수를 이용한 대소 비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수함수 y는 a의 x승의 그래프를 지난 시간에 배웠죠. 그래서 a가 일보다 큰 경우에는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 하면 그냥 x축만 그려볼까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증가함수의 그래프가 나오고요. 이건 a가 일보다 큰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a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을 때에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진다고 그랬냐면 이런 식으로 감소하는 그래프가 나온다 라고 배워서 알고 있죠. 자, 그러면 이때 예를 들어 여기가 엑스 원이고 여기가 엑스 투라고 해봅시다. 즉 엑스 원보다는 엑스 투가 더 큰 쪽에 있다라고 했을 때 그때 함수값, 여기에서의 함수값은 y는 a의 x승의 그래프니까 a의 엑스 원 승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엑스 투에서의 함수값은 a의 엑스 투 승이 될 겁니다. 그래서 증가함수는 x값이 커지면 함수값도 커지기 때문에 당연히 이쪽이 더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반면 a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경우 여기가 엑스 원이고 여기가 엑스 투입니다. 여전히 엑스 원보다는 엑스 투가 크죠. 그때 함수값은 여기가 a의 엑스 원 승이고 여기가 a의 엑스 투 승이기 때문에 감소함수니까 오히려 x값이 엑스 투 쪽이 더 크다면 함수값은 엑스 원 쪽이 더 큰 것을 그래프로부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소관계에 대한 설명은요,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 그냥 쉽게 알아낼 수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별거 없죠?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문제를 볼까요? 예, 세제곱근 루트 이와 아홉제곱근 루트 십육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라 그랬는데, 자, 요거 거듭제곱근에서 우리가 이의 삼분의 일 승 지수로 바꾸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알고 있고요. 그 다음 요놈은 십육의 구분의 일 승인데 요게 이의 사 승이니까 이의 사 승의 구분의 일 승이 되어서 결국은 이의 구분의 사 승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의 대소관계, 요 둘의 대소관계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죠. 왜냐하면 요놈이 y는 equal 이의 x승의 그래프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삼분의 일이라는 놈은 결국 구분의 삼이기 때문에 아, 구분의 삼은 여기쯤 있고 구분의 사는 여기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밑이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이고 결국 그때 함수값도 이의 구분의 삼 승보다는 이의 구분의 사 승 쪽이 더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얘네들의 대소관계는 요쪽이 더 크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됐죠? 그래프만 그리면 해결됩니다. 이 번 문제 볼까요? 요 놈은 다시 쓰면 구분의 일의 오 승인데요. 요거는 한 번에 갑시다. 삼분의 일의 제곱이 구분의 일이니까 요놈 뭐가 되는 거야? 아, 요 오 승이 아니라 오분의 일 승이죠. 요게 오분의 이 승 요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놈은 그냥 삼분의 일에 누가 되는 거야? 삼분의 일 승 이렇게 되는 건데, 오분의 이와 삼분의 일 중에 누가 더 큰지를 보기 위해서 얘네들을 통분해 보면 얘는 십오분의 육이 되고 얘는 십오분의 오가 돼서 이쪽이 더 큰 걸 볼 수가 있죠. 그쵸? 그러면 우리는 이 얘의 그래프를 그린 거야. 얘가 누구냐 하면 y는 삼분의 일의 x승의 그래프를 그리는 겁니다. 자, 밑이 삼분의 일로서 영과 일 사이에 있기 때문에 그래프는 감소 함수에, 감소하는 그래프가 되고요. 그 다음 십오분의 육이라는 놈은 여기 있고 십오분의 오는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결국 삼분의 일에, 아, 여기가 삼분의 일이라고 보면 되고요. 여기가 그냥 오분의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때 함수값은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일승이 되는 거고 요때가 뭐가 되는 거냐 하면 삼분의 일에 오분의 이승이 되는 거니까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오히려 이쪽이 더 큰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얘가 더 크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소관계 비교는요. 그래프만 여러분들이 그릴 줄 아시고 요 지수들의 대소관계만 알고 있다라면 자연스럽게 이 값들의 대소관계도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별거 없죠? 그 다음 지수함수의 최대와 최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소관계만 비교하는 게 아니라 어떤 범위에서의 이 a의 x승의 최대값, 최소값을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건데 이건 역시 그래프만 그릴 줄 아시면 해결이 됩니다. 예를 들어 x가 알파 이상 베타 이하의 범위에서 지수함수 y는 에이엑스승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문제가 나왔다면 그래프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밑 a가 일보다 클 때에는 보시다시피 증가함수, 밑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는 보시다시피 감소함수. 그래서 알파에서 베타 사이만 보겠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알파가 베타보다 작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x값이 알파일 때가 최소값, 그 다음 x값이 베타일 때가 최대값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언제? a가 일보다 클 때는. 근데 거꾸로 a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을 때는 x가 가장 작은 값 알파를 가질 때, 아, 가질 때가 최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가장 큰 값 베타를 가질 때가 최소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요 범위 내에서의 최대값, 최소값 찾는 거잖아요. 여기 요로, 요 범위. 여기서는 요 범위 내에서. 그래서 그래프 그려보시면 언제가 최소고 언제가 최대인지를 그냥 한눈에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그래프입니다. 오늘날 나를 만든 건 파라리 그래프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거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치환을 이용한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그랬는데 a의 x승의 꼴이 반복되는 지수함수는 공통 부분을 t로 치환한 후 t의 범위 내에서 최대 최소를 구한다. 자, 뭐 읽어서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예제를 하나 볼 겁니다. 자, 한편 a의 x승의 꼴이 반복되는 지수함수는 공통 부분을 치환한 뒤 t값의 범위 내에서 최대 최소를 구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영과 일 사이에서, 그러니까 x가 영 이상 일 이하의 범위에서 요놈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보자 라는 문제가 나왔다면, 자, 요놈을 어떻게 하는 거냐 하면 이 사의 x승이라는 놈은 결국 이의 제곱의 x승이 됩니다. 그쵸? 그 다음 빼기 요놈은 이의 x승 곱하기 이의 제곱과 같기 때문에 요거 지수법칙에 의해서 다시 쓰면 이의 x승의 제곱과 똑같고요. 얘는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의 x승과 똑같죠. 그래서 a의 x승의 꼴이 반복된다라는 건 뭐냐 하면 여기 보세요. 이의 x승과 이의 x승이 계속 반복해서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걸 뜻하는 거고요. 이럴 때에는 공통 부분을 t로 치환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의 x승을 t로 치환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결국 아, 이놈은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가 되는 거예요. 요 놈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는 건데 그때 t값의 범위 내에서 그랬으니까 이 t의 범위를 구해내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가 x의 범위만 알고 있기 때문에 t값의 범위를 이 x의 범위로부터 구해내야 되는 상황이죠. 그런데 t가 지금 이의 x승, 즉 지수함수 꼴에 치환된 놈이 t잖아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는 겁니다. 여기다 이렇게 x축만 그려볼까요? 그러면 이의 x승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질 테고요. 이때 x의 범위가 영부터 일까지예요. 그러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니까 이때 이의 x승 값은 결국 최소값이 어디고 여기가 최소일 테고요. 여기가 최대일 거 아니야. 그리고 요 범위 내에서 요, 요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그것만 알아내면 되는 겁니다. 근데 영일 때는 이의 영승이니까 일이고요. 일일 때에는 이의 일승이니까 이가 되는 거라서 아, 결과적으로 이 t라는 놈은 음? 얼마부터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은 범위에 있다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문제는 어떻게 바뀌었냐 하면 결국 y는 equal t제곱 빼기 사 티라는 함수에서 t가 일부터 이 사이, 즉 일 이상 이 이하인 범위에 있을 때 요놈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걸로 바뀐 겁니다.
그쵸? 그래서 이거는 이미 우리 수학 일에서 다 배웠던 내용이에요. 요 놈은 y는 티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빼기 사가 되기 때문에 얘는 대칭축이 이죠. 그럼 얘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텐데 t equal 이가 대칭축이니까 요 꼭지점의 t의 좌표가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당연히 t equal 일은 얘보다 작은 여기 어디쯤에 t equal 일이 있겠네요. 그러면 볼 것도 없습니다. 당연히 요 구간, 요 구간 안에서의 최대값은 t가 일일 때의 함수값인 걸 볼 수가 있고요. 최소값은 t가 이일 때의 함수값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놈의 최소값은 t가 일일 때니까 여기다 일 넣어봤자 일 빼기 사 해서 마이너스 삼 되는 거고요. 아, 최대값이네요. 미안합니다. 요게 이제 최대가 t가 일일 때니까 그 다음에 최소값은 당연히 t가 이일 때니까 여기다 이 넣었을 때 마이너스 사가 된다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 이의 x승이 반복해서 등장하기 때문에 이의 x승을 t로 치환해서 t에 대한 식으로 만들어준 다음 그 다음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틀리는데 여기다 강조해서 쓸게요. 치환하면 바로 다음에 할 것은 뭐냐 하면 치환한 놈의 범위를 구해주는 겁니다. 이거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무지하게. 꼭 기억하세요. 치환하면 뭐부터 구해라? 범위부터 구해라. 오케이? 그래서 이의 x승을 t로 치환했다면 t의 범위부터 구해주시는데 지금은 t라는 놈이 이의 x승, 즉 지수함수꼴로 되어 있기 때문에 y는 이의 x승이라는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놓고 주어진 x의 범위, 그죠? 여기 있네요. x가 영부터 일 사이에서의 이의 x승의 범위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일부터 이 사이다. 즉 t는 일 이상 이 이하라는 놈을 구해서 요 놈으로 문제가 바뀐다라는 거. 어떻게? 여기 있네요. 그죠? 요 y는 t제곱 빼기 사티의 최대 최소값을 t가 일 이상 이 이하인 범위 내에서 구하여라 라는 문제로 바뀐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사실 여러 번 등장하는 걸 확인하는 것도 어려운 일은 아니고요. 여러 번 등장한다는 이 이엑스승을 t로 치환하는 것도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때 주어진 범위 내에서 이 x의 범위 내에서 바로 t의 범위를 구해내는 요 과정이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기억해라. 뭐를? 치환과 동시에 뭐해라? 범위부터 구해라. 알겠죠? 그래서 요 범위를 구하신 다음에 바뀌어진 t에 대한 식에서 t에 관한 범위를 가지고 최대 최소값을 구해내시면 됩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간단한 practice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 주어진 범위에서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세요 그랬는데, 자, 일 번은 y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승입니다. 자, 밑이 이로서 일보다 큰 걸 확인했으니까 얘는 증가함수가 될 거고요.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 최대일 때 이 전체 함수값도 최대가 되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 최소일 때 이 전체 함수값도 최소가 됩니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범위를 구해야 되는데 x의 범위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삼이니까 당연히 얘는 마이너스 이부터 이겠죠. 그래서 요 놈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 최대, 즉 이일 때 y도 최대가 됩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의 제곱이 되겠죠? 이의 제곱은 사가 최대값이 되고요. 그 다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최소값 마이너스 이를 가질 때 요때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승도 최소가 되는 거니까 이의 마이너스 이 승, 즉 사분의 일일 때 최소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치? 그래서 최대값은 사, 그 다음 최소값은 이, 요렇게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 번 문제는요. 다시 쓰면 y는 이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일 승 플러스 삼이고요. 그때 x의 범위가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 하면 바로 밑 이분의 일, 즉 영과 일 사이의 밑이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때 이 지수함수는 감소함수가 되기 때문에 자, 플러스 삼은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얘의 최소값을 구해서 누구? 요, 요 놈의 최소값을 구해서 더하기 삼 해준 게 전체의 최소값이고요. 요 놈의 최대값을 구해서 더하기 삼 해준 놈이 전체의 최대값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엑스 마이너스 일의 범위를 구해보면 예, 당연히 얘는 마이너스 사부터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얘가 감소함수기 때문에 오히려 엑스 마이너스 일이 가장 작을 때, 즉 최소값을 가질 때 얘는 최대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최대값은 어떻게 됩니까? 예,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 승 플러스 삼이 되고요. 여러분 다시 계산하면 이의 사 승과 똑같기 때문에 십육 플러스 삼에서 십구가 최대값이 되고요. 그 다음 최소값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 최대일 때 오히려 얘는 최소가 되겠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일 때, 즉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승 플러스 삼이 최소값이 됩니다. 요놈은 사니까 사 플러스 삼에서 칠이 최소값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지금 선생님 푼 것처럼요. 사실은 이의 엑스승의 그래프 그리시고 그 다음에 여기선 이분의 일의 엑스승의 그래프 그리셔서 푸는 게 가장 좋지만 익숙해지시면 그냥 밑이 일보다 크냐 영하고 일 사이냐 이것만 가지고 지수에 있는 요놈들의 최대값, 최소값을 이용해서 쉽게 최대, 최소를 구해내실 수도 있습니다. 됐지? 익숙해지셔야 됩니다.